최근 국내 증시에서 2, 3년 내 가장 많이 오른 섹터 테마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당연히 방위산업 관련 테마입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현대로템 요 세 개의 종목은 2, 3년 내 ten bagger가 아니고 거의 뭐 20%, 30배 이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에서 이 GDP의 4%를 무려 방위산업 비용에 계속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또 전략산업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방위산업에 관심이 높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저도 이제 좀 대형주보다는 약간 중소형주 업종들도 좀 따라갈 수 있는 게 없을까, 다음 ten bagger 종목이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좀 괜찮게 찾아낸 게 정말 강력한 장점과 그리고 좀 아쉬운 단점이 있는 이 퍼스텍입니다. 왜 퍼스텍이 강력한 장점과 아쉬운 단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성그룹 계열의 방위산업 전문 업체입니다. 뭐 항공우주, 유도무기, 지상무기, 해상무기, 무기 관련된 애들 만드는 거예요. 무기 관련된 애들 만드는 거고, 사업 분야 보시면 유도무기가 주력 매출을 담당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유도 조준장치 같은 이런 제어장치도 만들기 때문에 이 무인화에 또 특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드론이라든가 이렇게 다른 이 제품들까지도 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예전에 퍼스텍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로 엮을 때 지뢰 테마주들, 지뢰 해체 관련 테마주도 한번 엮였었고요. 그리고 원자력 해체 관련 테마도 언젠가 한번 또 엮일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로봇 관련된 테마주도 충분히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러니까 여기 사업 분야 보시면은 모든 방위산업 테마에 다 엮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 엮을 수가 있고, 이 최근에 2024년부터 5년도까지 보시는 것처럼 대한항공과 LIG넥스원의 주요 또 계약을 하게 되면서 수주를 계속적으로 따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수주를 따냈고, 중요한 거는 이 퍼스텍의 요 방산업의 수주잔고예요. 여러분들 이 수주잔고 보이시나요? 이 정말 아쉬운 게 방위산업 업종이라 가지고 이 수주잔고에 대해서 명확하게 디테일하게 알 수가 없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아쉽지만은 수주잔고가 조단위, 네, 조단위인데 여러분들 퍼스텍이 지난 금요일 기준으로 2,300억이에요. 2,300억입니다. 시가총액이 2,300억에다가 웃긴 거는 2,300억인데 매출액은 이제 2,000억 이상 올렸죠. 작년부터. 올해도 요렇게 매출 올라가면은 최소 2,000억에서 네, 최대 2,500억 이상의 매출액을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미 수주를 많이 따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뭐 수주에 대한 부담은 많이 없어진 상황이라는 점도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요. 특히 다른 뭐 경쟁사 중에 우리가 사실 한화시스템, LIG넥스원이랑 비교하기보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빅텍, 뭐 스페코 이런 종목이랑 비교해야 되는데 그런 업종들이랑 비교하기 미안할 정도로 퍼스텍이 좋아요. 그러니까 중위기업 중에 방위산업 중에서는 퍼스텍이 가장 좋지 않을까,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 주식이다. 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수주 잔고도 좋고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률도 좋은데 하나가 걸린다. 하나가 걸리는 게 뭐냐면은 부채입니다. 부채. 물론 이 퍼스텍 특히 방위산업처럼 이제 엠바고가 필요하고, 네, 우리가 정보를 좀 공략 알 수가 없는 이런 전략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특히 제조업 중에서는 부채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뭐 CAPEX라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건물이라든가 기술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도 여기에 녹아 있고요. 그리고 계약부채라고도 있어요, 여러분들. 계약부채. 계약을 해가지고 수주를 따냈는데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방산목 계약 200억 300억짜리 한다고 이거를 바로 돈을 주나요? 분할해서 준단 말이에요. 분할해서 돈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런 부채율이 지금 좀 늘어나 있는 상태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딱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지만은 부채도 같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게 혹시라도 이제 좀 빠른, 네, 회전이 안 될까 좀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부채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불확실성이 될 수 있는 것과, 그리고 현금이 많이 없어요 지금. 네, 기말성 현금 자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물론 뭐 시총 대비해가지고 뭐 800억 정도면 유효하지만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뭐 주주 배당을 우리가 좀 기대한다거나 배당을 갑자기 뭐 하는 정책을 기대한거나 요거는 좀 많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수주도 괜찮고 기술력도 좋고 얘가 지금 뭐 현대로템, LIG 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다 납품합니다 지금. 예, 납품이나 납품을 얘가 다 해요. 중소형 그 무기업종 같은 경우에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주를 쌓아놨기 때문에 여기서 폭발적인 쌓아놨음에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성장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이 시가총액 비중이 높죠, 여러분들. 세력이 들어오기가 힘들어요. 네, 세력이 많이 들어오기가 좀 힘들다. 그리고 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전환사채 같은 것도 있긴 하지만은 2,800원 정도 구간대에서 또 단기적으로 탄력이 좀 최근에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물을 소화하는 시간도 저는 충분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급할 필요는 없다. 2분기 실적도 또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지만은 저는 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우리가 아는 기술적으로 최상단이에요. 최상단. 네, 2015년 기준으로 최상단이에요. 지금 이 주식이 가진 가치를 시장 가치 평가가 최고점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게 된다면은 다른 여타 방산업종들이 그런 것처럼 퀀텀 점프를 통해서 새롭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이번에 실적이 아무리 잘 나와도 뭐 퀀텀 점프할 만한 구간대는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실적이 여기서 튀어볼리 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박스권을 날려버리려면은 earning super surprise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예상했던 플러스 마이너스 연간 매출액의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 30% 이상 터져야 됩니다. 예, 그걸 이제 2분기 실적까지 보고 들어가야 된다. 2분기까지 만약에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연말 대비해가지고 전년 대비 30% 이상 매출 영업이익 들어가겠는데 그럼 사야 돼요.
네, 그럼 사야 된다. 다만 아직까지 실적 발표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일단 기술적인 고점이라는 것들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는 이 매물대 소환을 하는 걸 우리가 좀 확인하고 들어가도 괜찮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피 종목이기도 하고 시총을 좀 늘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실적 영향을 받는 주식들이기 때문에 4,200원 정도 아래에 내려왔을 때 한 5% 정도만 더 떨어진 다음에 요 구간대에서 한번 공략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최근에 떨어지면 사겠습니다 했는데 그 구간대가 안 떨어지죠, 잘. 근데 여기 있는 4,200원 변곡점은 한번 밟고 가면 더 좋아요, 그림이. 떨어졌다 가면 더, 그냥 이 주식은 바로 가는 것보다 떨어졌다 가면 그림이 더 좋습니다. 더 좋은 그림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4,250원 구간대 매수 기간대 오면은 한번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4,200원 1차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3,500원까지 주가를 연 다음에, 주가를 이렇게 연 다음에 10%밖에 안 돼요. 연 다음에 에버리징을 통해 가지고 연말까지 보유하기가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죠. 그냥 10% 항상 하단 열어두고 어느 정도 대응하면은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종목을 보유하실 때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 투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주식의 또 다른 장점이 신용이 없어요. 네, 신용이랑 공매도가 굉장히 작은 주식입니다. 네, 공매도가 굉장히 작은 주식이기 때문에 거의 없죠. 주식이기 때문에 충분히 모멘텀은 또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5%만 떨어졌을 때 한번 공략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만약 이럴 수 있어요. 제가 요새 영상 찍으니까 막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5,000원 위로 사면 돼요. 아예 그냥 기다렸다가 4,200원에 사든지 그냥 5,000원 돌파하면 그때 사자. 왜? 여기가 완전 변곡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만약에 돌파하는 힘이 있다? 그러면 사야죠. 왜? 거래량 없이 올리잖아요, 지금. 여러분 제가 항상 거래량 말씀드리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 이 퍼스텍이라는 종목은 5,000원 올리려면 이만큼 거래대금이 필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거래대금 없이 올리죠. 네, 뭐겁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바닥에서 매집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물린 사람보다 수익 중인 사람들이 조금 더 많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중장기적으로 대응도 가능한 종목이 좀 생각돼서 지금 텐배거 종목들 찾고 있거든요. 내년까지 좀 가져갈 종목들. 물론 항공우주도 방산주긴 하지만은 그 좀 퍼스텍도 충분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한번 4,250원 정도를 변곡점으로 계속적으로 좀 추격 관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